오래요. 이럴 때 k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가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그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있어서 걔를 한번 유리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은 내비두시고요. 루트 케이엔 더하기 일이 있었고 루트 n 더하기 일, 루트 엔 마이너스 일 있었는데 이 부분을 유리화하기 위해서 루트 n 더하기 일 요거를 위아래 곱해봅니다. 밑에는 요만큼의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밑에는 일 차가 됐죠. 근데 얘도 전개하면은 일 차가 돼서 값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위에 거를 전개해봅니다. 일 차가 나오겠지. 밑에는 이엔이고요. 루트끼리 곱해보니까 이렇게 곱하면은 루트 안에서 합쳐져가지고 케이엔의 제곱 더하기 블랄라 플러스 루트 또 얘도 곱하면은 케이엔의 제곱 블라 블라 되겠죠. 자, 이게 지금 얼마 나왔다고 했냐면 오 나왔다 했거든요. 얘가 오다. K를 결정해봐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됐어. 위아래 일 차니까 이하고 루트 K, 루트 K가 있어요. 그럼 이분의 루트 K가 두 개가 있는 거네. 루트 K 더하기 루트 K. 그게 오니까 루트 K가 오네요. 따라서 K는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A는 양수래요. 그리고 B는 모른대요. 그냥 실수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 이 극한값이 오분의 일 나온다. 두 개 더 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얘는요, A가 지금 양수잖아요. 이렇게 양수. 그럼 얘는 무한대입니다. 얘 무한대. 만약에 B가요, 음수가 되면 안 돼요. 만약에 B가 음수가 됐다라고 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n이 되는 거잖아. 그럼 플러스 n이니까 또 얘도 무한대가 되잖아요. 그럼 무한대 무한대인데 오분의 일이 될 리가 없잖아. 그래서 B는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여기서 그런 말은 없지만 B도 알고 보면은 양수일 것이다. 얘가 양수가 되어야만, 양수가 되어야만 마이너스랑 B가 만나서 마이너스 n이 돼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되다 보니까 어떤 상수가 나올 수 있는 건덕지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B 양수입니다. B 음수 되면 안 돼요. 전체가 계속 무한히 커져서 오분의 일 나오지 않아. 발산합니다. 그래서 B는 일단 우리가 음수인, 양수인 거를 알았고요. 자, 그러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다 보니까 얘를 유리화를 해서 오분의 일 나오도록 A와 B의 조건을 한번 맞춰보자 이건데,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사엔 마이너스 비엔인데요. 이거를 유리화를 해가지고요. 루트 더하기 비엔을 곱한다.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사엔에다가 더하기 비엔. 어, 마치 이게 수열처럼 썼네, 내가. 어, 좀 바, 바쁘게 쓰다 보니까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b 곱하기 n, b 곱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 차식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얘가 오분의 일이 나왔으면 좋겠다거든요. 그러면 위에 거를 제곱하면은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사엔 마이너스 b제곱 n제곱이 돼요. 여기서 이 부분이 없어져야 되겠죠? n제곱이 사라지자. a랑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일 차를 만들어줘야 밑에도 일 차니까 이것도 에이엔을 그렇게 썼네? 어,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에이엔 제곱이거든? 이렇게 이 차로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n제곱, n제곱이 없어지면 좋겠으니까 얘네가 좀 이렇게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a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이다가 나옵니다. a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이다. 다시 a는 뭐다? b제곱이다 라는 사실을 하나 알게 되었고요. 그럼 걔네들이 없어져 줘서 얘가 일 차가 되어야만 일 차분의 일 차에서 수렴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얘가 살면은 무한대로 갑니다. n이 위에가 이 차고 밑에가 일 차니까 무한대로 가면은 발산하겠죠. 없애줄 거고 결국 사 엔만 남은 상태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일 차분의 일 차이기 때문에 그것의 계수만 비교해보면은 얘는 루트 a고 얘는 b고 위에는 사가 돼요. 그거의 극한이 오분의 일이 되니까 또 하나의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야. 아하, 일단 이 식이 나왔었고요. 두 번째 식은요. 루트 a에다가 더하기 b하고 위에 사 했더니 그게 오분의 일이 나온다 해서 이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a와 b 값을 알아낸 다음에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를 잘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거는 이렇게 곱한 것이 서로 똑같은 거니까 오 곱하기 사, 이십은 루트 a 더하기 b다가 되고 a가 b제곱이니까 여기다 b제곱을 집어넣어줘요. 그러면 루트 a 자리에다가 b제곱을 집어넣잖아? 그러면 그냥 b네. b 더하기 b. 이비가 십이, 이십이네요. 그럼 b는 십이 나와요. b가 십이니까 여기다 십을 집어넣잖아? a는 백이 나와. 두 개를 더하라고 했거든? 따라서 정답은 백십입니다. 와, 오 번이다.